안녕하십니까? LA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찬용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많은 경우 직원인가? 아니면 독립계약자, independent contractor인가? 이걸 가지고 많이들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에는 또 비정규직, 그리고 뭐 신문에서는 아마 우버 택시 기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직원이라고? 이런 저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사하는 날, 이삿짐 센터 사장님이 직원을 한두 명 데리고 왔는데 짐이 너무 많다. 사람이 더 필요하니까 홈디포 앞에 가면 이렇게 뭐 라티노 분들 일용직으로 일하시려고 대기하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항상 거기 가서 한 명만 데리고 오시라. 그래서 집 주인이 가서 그 한 번 데리고 오면, 그래서 이분이 일하기 시작하면 잘못하면 그 집주인이, 이삿짐 센터 사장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잘못하면은 이 사람이 직원이 돼서 고용주로 간주됩니다. 이 사람이 다친다 그러면 work comp 책임져야 됩니다. 변호사, 회계사, contractor, painter 이런 분들하고 디자이너, sales rep, 그냥 사무직 또는 생산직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분들은 직원이고 어떤 분들은 independent contractor일까요? 예, 그래서 독립계약자냐 직원이냐 이 차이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직원은 우리가 흔히 아시는 대로 W2에 payroll에 올라가죠. 그래서 세금도 income tax 다 withholding 되고 Workers' Compensation 산업재해 보험도 해당이 되고 EDD 이분이 해고되고 그러면 실업보험 신청도 하게 되고, 이 반면에 독립계약자는 내가 줄 돈만 딱 주면 그걸로 끝이죠. 이분들은 흔히 아시는 대로 1099이라는 그 세금 서류에 올라갑니다. 이분은 그냥 알아서 하는 거죠. 아까 말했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자기 세금 보고도 자기가 해야 되고. 그럼 이 둘을 어떻게 구별하는 거냐? 그게 AB5라고 Assembly Bill, 그러니까 하원에서 만들어진 법안이었는데 이게 이제 통과가 돼서 최근에 AB5라는 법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 세 가지를 물어보겠다 하고 법이 나왔습니다. 그게 ABC 테스트라는 겁니다. AB 테스트는 질문 3개를 합니다. 근데 이런 식입니다. 이 질문 3가지에 대해서 다 만족이 된다. 그러면 직원이 아니라고 봐줄게 라는 식입니다. 그러면 무슨 거꾸로 얘기하면 이 사람을 무조건 일단 직원으로 볼 거야. 그리고 직원으로 간주하는데 고용주가 이 사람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라고 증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간주한다 하는 걸 법적으로는 presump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냥 자동적으로 간주해 버리는 겁니다. 직원. 근데 rebuttable 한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만족해서 입증을 한다? 그러면 독립계약자로 바꿔준다 이거죠. 그래서 rebuttable presumptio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입증해야 되는 입증 책임은 고용주한테 있죠. 그러니까 이 건에 말려들어서 소송하는 자체가 굉장히 피곤한 겁니다. 고용주 입장에서는 변호사 써서 이걸 막아야 되고 뭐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classification이 직원이면 직원, 독립계약자면 독립계약자 똑바로 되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면 처음부터 소송에 이 건으로 걸릴 필요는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ABC 테스트는 뭐냐? 첫 첫 번째 질문, 내가 이 사람이 하는 일을 컨트롤하느냐, 그리고 내가 이 사람한테 이래라 저래라 instruction을 주느냐. 컨트롤하고 지시하고 이러면 직원으로 간주된다 이거죠. 아까 말했듯이 세 개 질문 중에 첫 번째 질문에 굉장히 사실 많이 걸리십니다. 아까 홈디포에서 그 앞에 계신 라티노 분 한번 데려다가 같이 이제 이삿짐 날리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이삿짐 전문도 아니고 여기 지금 방금 와서 뭐 상황을 알지도 못하고, 그럼 결국 이삿짐 센터 사장님 또는 그 집주인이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저거 날라주고 저건 여기다 놓으시고 시키는 대로 합니다. 컨트롤 instruction이 있는 거죠. 그러면 직원인 겁니다. 오늘 하루 보고 말 사람이었지만 이 사람이 일하다가 다친다? 그러면 workers compensation case가 시작되는 거죠. 그 workers compensation 돈 내줄 보험은 없죠. 이분은 payroll에 올라간 적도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문제가 커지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 늘상 우리가 이 사업체가, 이 고용주, 이 사장님의 사업체가 하는 일에서 벗어난 일을 하고 있느냐, 아니면 그 중에 하나를 하느냐. 옷 회사면은 옷을 디자인하고 패브릭을 사서 자르고, 또는 중국에서 또는 이런 베트남에서 수입을 해오고, 그러면 이런 수입하는 과정의 업무도 있겠죠. 그러고 나서 패킹하고 손님들한테 보내고, 이 과정에서 일을 하는 분이면 당연히 직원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쓰는 이 빌딩 안에 경비 장비가 있는데, 그래서 뭐 누가 침입자가 있으면 삐삐 울리는 그런 보안 기계가 있는데 그게 망가졌다. 그래서 그걸 고치러 누가 와서 고쳐놓고 갔다. 근데 이분은 사실은 옷 만드는 회사가 하는 일하고 전혀 상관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까 첫 번째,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지도 못하죠. 왜냐면 나는 그 길을 알지도 못하니까 사장님들이. 근데 와서 알아서 일하고 가버리죠. 그 일은 또 우리가 하던 일도 아닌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직원 되기는 힘든 겁니다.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같은 작업장에서 내가 시키는 대로 계속 우리가 하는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이분은 직원으로 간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세 번째 질문. 이분이 하는 일, 이 사람이 하는 일이 딱 누가 봐도 변호사가 하는 소송, 뭐 회계사님이 하면 세금 보고, 이런 식으로 누가 봐도 보통은 독립계약자들이 하는 일이야. Contractor, 그죠? 공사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뭐 직원이 아닌 거죠. 보통의 뭐 옷 만드는 회사에서 contractor 분을 직원으로 쓸 일이 없는 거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가를 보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 변호사는 클라이언트가 얼마나 많습니까? 회계사는 어카운트가 많다고 하죠. 뭐 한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죠. 독립계약자니까 여기저기 서비스를 쫙 제공하는 거죠. Contractor, 이 집, 저 집, 이 빌딩, 저 빌딩 프로젝트 많이 하죠. 근데 옷 만드는 회사에서 이 사람은 죽으나 사나 나만 보고 나하고 같이 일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질문도 통과하기 힘든 거죠. 그럼 굉장히 많은 경우 느끼실 겁니다. Most of the time. 굉장히 많은 케이스에서 이대로 아, 이 사람은 직원이구나 라고 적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 직원이냐 아니냐 이거보다 좀 더 애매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경우 논란이 되는데, 디자이너분들은 자기 기술이 있으니까 상당 부분 알아서 하거든요, 자기 일을. 또는 sales rep, 이분은 사실은 사업체에 와서 앉아있지도 않고 어떨 때는 두 군데 세 군데 같이 해요. 혼자만 우리만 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이분은 사실은 월급 안 받고 커미션 줬어. 이런 식으로 이제 애매한 회색지대로 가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런 분들은 ABC 테스트라는 이 질문 세 가지로 하지 않고 이런 특수한 상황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는 Borello 테스트라고 이 판례에서 나오는 건데 굉장히 한 뭐 10가지 정도 질문이 쭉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좀 더 심층적으로 테스트를 하면서 결정을 합니다. 직원이 아니고 독립계약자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따지고 보니까 독립계약자가 아니라 직원이었네. 그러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여기에 소송에 휘말려서 큰 고생을 한 업체가 하나 있죠. 그게 우버입니다. 우버는 택시기사분들이 알아서 운전하고 다니고 그냥 우리 손님만 연결해주는, 우리는 웹 서비스예요 이렇게 생각했는데 캘리포니아 주 대법원까지 갔는데 우버가 졌죠. 그래서 이분들은 다 직원으로 대해야 된다. 그러면은 아까 말한 뭐 오버타임도 줘야 되고 minimum wage 이상 항상 무조건 시간마다 일하는 시간 동안 줘야 되고 work comp 보험도 해줘야 되고 EDD도 내줘야 되고 tax 이 내는 이 W2에 다 올려서 서류 관리도 해야 되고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사실은 여태까지 misclassify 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 했어도 misclassify 했다는 자체가 위법사항이 되고 그것 때문에 페널티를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civil penalty를 물으면 그 벌금이죠. 5,000불에서 25,000불까지 건당. 그럼 우버에 지금 택시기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건 엄청난 재앙이 되는 겁니다. 이 회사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분들은 직원이 아니고 그냥 독립계약자로 보게 해달라라는 petition을 낸 게 Proposition 22인 거죠. 그래서 이번에 11월 선거 때 이걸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버 쪽에서 이기면 아, 독립계약, 왜냐면 판례, 대법원 판례, 법원에 따라서 온 거였는데 또는 ABC 테스트가 있는 AB5라는 law가 있더라도 이거는 좀 특별법으로 우버의 경우에는 면제해주자. 그래서 독립계약자로 해주자. 이런 식의 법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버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하지만 또 우버 운전하시는 분들, 이분들 입장에서는 나는 직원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논란이 되게 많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또 하나는 독립계약자인 줄 알고 EDD 뭐 이런 withholding 전혀 없었는데 이분이 이제 그만두게 돼서 뭐 또는 해고를 당했을 때 아니면 일을 이제 끊긴다고 표현을 해야 게 맞겠죠. 사장님 입장에서는. 그랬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실업수당을 신청한다. 근데 실업수당을 신청했는데 아, 그 사람 우리 직원인 적이 없어요 했더니 이제 EDD에서 조사를 시작한다. 근데 갑자기 이 사람은 직원이 맞다고 한다. 그러면 나는 이 사람 EDD 보험 안 해준 게 사실 또 불법이 되는 겁니다. Wage and hour. 그러니까 오버타임 줬어야 되죠. 사실 8시간 넘었으면 하루에, 또는 일주일에 40시간 넘었으면 오버타임입니다. 하루에 8시간 넘어서 12시간을 넘어버리기 시작하면 더블 타임이 됩니다. 이런 페이를 해야 되는데 하지 않았다. 또는 사실은 한 적이 없는데 직원이 갑자기 이 사람이 나는 항상 9시간씩 일했습니다. 매일같이. 근데 문제는 타임 카드가 없어요. 왜냐하면 독립계약자인 줄 알고 서류 관리 똑바로 안 한 거죠. 타임 카드가 없는데 직원을 갑자기 우기기 시작하면 이건 지금 너는 이 말하고 나는 이 말하고 누구 말을 믿을까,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소송이 항상 오래 갑니다. 서류가 명확하면 아, 그때 타임 카드 똑바로 찍어놓고 항상 웨이지가 나가는 날, paycheck 나가는 날, 아, 다 계산 정확합니다라고 확인도 같이 했고 사인까지 다 해놨고 캐시를 줬든 체크를 줬든 돈 받았다고 다 확인 다 했고, 이렇게 하고서도 아, 나는 사실은 그냥 강요 받으니까 억지로 사인한 거예요 라고 우기는 상황에 이것조차 없다. 그러면 굉장히 defense하기 힘들어지는 거죠. 전형적인 상황이 사장님들이 어떨 때는 자기도 이분이 직원이라는 걸 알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불법 상태이시다. 이민 그 status가. 그리고 work permit이 사실 없다. 근데 어떻게 보면 사장님들께서 뭐 좋은 일 하신다는 차원에서 뭐 상황도 참 안 됐고 열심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일을 시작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 어떻게 보면 불법 체류 상태 또는 work permit이 없는 상태니까 서로 조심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time card 없고 paycheck이 나간 적도 없고 다 cash였는데 그 또 더군다나 cash로 나간 거에 대해서 영수증 사인 받은 적도 없고 이런 식이 돼버리면 이 사장님 입장에서는 굉장한 소송 위험에 자기 스스로를 노출시키는 겁니다. 뭐 이렇게 하시는 이유를 또는 어떻게 보면 좋은 마음으로 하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이게 잘못하면은 굉장히 많은 경우 그런 걸 저희가 봤거든요. 이분이 나중에 힘들어지면 어떤 상황이 있어서 같이 일하지 못한 또는 다쳤어요. 다쳤으면은 내 직원이니까 work comp 해야 되는데 payroll에 올라간 적이 없으니까 work comp insurance 처리도 안 되고 굉장히 애매해지거든요. 이분 입장에서는 먹고 살 궁리를 하셔야 되는데 어떤 변호사 또 만나기 시작해서 상의를 해보니까 아, 이렇다더라 라고 하면서 거꾸로 소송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사장님 입장에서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험이 있으면 보통 사람이 직원이 다치면 보험 처리하고 그러면 workers' compensation에서 알아서 합니다. 이분이 치료받는 동안 병원비가 다 나가고 이분이 일을 못 하시면 못하는 동안 급여의 일정 부분을 계속 내주고 이러면서 한 보통 2년 3년 가거든요. 또 이분이 끝에 가서는 아, 치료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그래서 사실은 잠깐이라든 아니면 좀 길게 장애인의 상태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 보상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나 사실 아파서 고생했다. 이거에 대해서도 보상받아야 된다. 이런 보상 다 workers' compensation insurance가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못하는 거죠. 이건 엄청나게 사실 굉장히 길고 골치 아프고 또는 비싼 과정인 겁니다. 보험이 처리해주지 않으면. 근데 그걸 해줄 능력이 없는 거죠. 이분이 다쳤는데 work comp insurance라는 말 자체를 못 하시는 거죠. 그 workers' compensation, 산업재해 보상이라는 개념이 있다. 사람이 직원이 다치면요, 바로 사장님이 그거를 알려주고 보험 정보를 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두 가지 다 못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 자체가 또 위법입니다. 그리고 workers' compensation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이분이 아픈데 아, 나는 아파서요 한 달 쉬었다 와야겠습니다. 근데 뭐 아까 말했듯이 보험도 없으니까 일단은 치료비는 내줬어요. 그래도 사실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 근데 이분이 계속 아프다고 하니까 좀 쉬었다가 다시 이렇게 나오면 돌아오시오. 또는 제가 아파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뭐 한 달 정도 쉬다 오겠습니다. 근데 갔는데 두 달, 세 달 지나도 안 와요. 그래서 아, 이 사람 그만뒀나 보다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장이 날라옵니다. 부당해고 당했다고. 이게 이제 무서운 거거든요. 부당해고가 내가 workers' compensation을 따지기 시작하고 이거에 대해서 요구를 하니까 나를 보복성으로 해고했다. 근데 뭐 지금 아까 있었다고 하는 대화는 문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말로만 주고받았지. 그러니까 너는 이 말하고 나는 이 말하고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누구 말을 믿을 것인가. 이런 소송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래 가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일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웬만하면 이분은 직원인가 보다 라는 생각으로 처리하시는 게 사실 좋습니다. 특히나 나하고 같은 작업장에서 하루 종일 같이 일한다. 그러면 이분이 직원이 아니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까 말한 세 가지 질문을 한번 스스로 해보세요. 근데 이분을 굳이 내가 좀 뭐 tax withholding도 그렇고 뭐 회계 처리도 좀 그렇고 또 뭐 work comp도 있고 여러 가지 부담되니까 그냥 1099에 놓자. 이제 여기서부터 생각 외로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른 상황들을 한번 같이 적용하면서 한번 얘기해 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상황을 어디서 가져오냐면 한국에서 우리가 흔히 신문에서 보는 건설 현장에서 또는 그 구의역 전철역에서 어떤 청년이 어떤 장비를 고치다가 전철하고 부딪혀서 사고 나서 죽었잖아요. 이런 상황에 맞춰서 한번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의 공통점은 비정규직이었거든요. 그럼 비정규직이라고 해서 한국에서는 크게 보상받지도 못하고 또는 고용주가 크게 처벌받지도 않고 손해배상이 크게 얻어맞지도 않고 그러면서 유야무야 넘어가고 계속 같은 일이 반복되고 매년 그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 사건들이 캘리포니아에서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 한번 우리가 ABC 테스트를 배웠으니까 이걸 가지고 얘기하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될까 한번 얘기해보자 이거죠. 그냥 신문의 기사만 봐도 야, 이거는 캘리포니아 같으면 엄청난 일인데 이게 어떻게 한국에서는 계속 일어나는데 고쳐지지가 않는구나, 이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거를 바꾸어지는 법조항은 사실 한 문장, 한 단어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법 하나가 어떻게 보면 문구로 사이즈로 보면 그냥 법 하나일 뿐이고 한 문장일 뿐인데 이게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고 사람들이 비즈니스, 이 경영을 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또는 그게 전체적으로 경제가 운영되는 구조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보세요. 우버가 여기서 패소했는데 Proposition 22가 통과가 안 된다. 그러면 우버는 진짜 뭐 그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는 캘리포니아에서 더 이상 영업 못한다. 그 얘기가 사실은 빈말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거는 직원들의, 이분들의 개개인의 인생에도 엄청나게 큰 차이지만 경제 구조가 사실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한국의 경우 제가 많이 봤던 기사는 이렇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아파트를 진다, 빌딩을 진다. 근데 파견 근로 서비스 업체가 있습니다. 항상 이분들은 사실 파견 근로예요. 근데 이 파견 근로 업체에서조차 비정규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Workers' Compensation 보험이 없어요. 근데 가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일을 하는데 거기에서는 안전 법규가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뭐 로프를 매라, 뭐 벨트를 매라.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해야 된다. 밑에는 네트가 있어야 된다. 이런 룰들이 있는데 그게 어쩔 없습니다. 그냥 일하다가 떨어지면 죽는 겁니다. 이렇게 됐는데 건설 현장은 사실은 대기업 건설 회사가 운영을 하고 있었고, 근데 여기에서는 우리 직원이 아닙니다 하고 넘어가는 거죠. 근데 파견근로업체는 비정규직입니다. 산재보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크게 배상받기도 어려워요. 그리고 대기업은 자기가 직원이 아니라고 해버리니까 처음부터 비정규도 아니니까 그러면 이 파견근로업체를 들여다보고 여기서 싸워야 되나 하는데 여기는 너무나 작고 영세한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이 직원 입장에서는 배상받기 굉장히 막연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 질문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컨트롤하고 우리가 지시하는가. 그거는 파견근로업체도 아니죠. 건설업체가 하죠. 현장에 나가면 파견근로업체는 그냥 보내기만 했죠. 이분은 거기 가면 시키는 대로 합니다. 이분 고층 아파트 올라가서 뭐 했겠어요? 벽돌 나르고 시멘트를 나르고, 그러니까 지극히 컨트롤 당하고 지극히 지시하는 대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테스트를 먼저 통과를 못하죠. 당연히 직원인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늘상 하는 일을 하지 않고 다른 거였다. 아니죠. 건설 현장에서 건설 일을 했죠. 늘상 건설 현장에서 하는 그 일 중에 하나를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런 일은 보통 변호사, 회계사처럼 알아서 독립계약자들이 하는 일이다. 아니죠. 이거는 건설 현장에서 이런 일은 당연히 건설업체에서 하는 일이죠. 근데 이 사람은 payroll이 문제가 아니라 계약 관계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파견 근로업체하고 계약을 한 거지 우리하고는 계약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컨셉 하나가 있는데 그게 복수 고용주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상식적으로는 직원이 한 명이면 고용주도 한 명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직원이 한 명이지만 굉장히 많은 경우 다른 업체들이 한꺼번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키는 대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둘 다 고용주가 되는 거죠. 아까 말했듯이 중요한 질문이 이겁니다. Control Instruction. 흔한 예가 패션 쪽 일을 하시는 옷을 만드는 회사에서 이렇습니다. 하다 보면 이쪽은 어린 아이들 옷 컨셉, 이쪽은 임산부 옷, 이쪽은 20대 여성의 옷, 이렇게 해서 컨셉이 다릅니다. 그러면 그냥 같은 회사에서 브랜드만 다른 경우도 있지만 이게 커지기 시작하면 다 분사시켜 버립니다. 다 별도 법인으로 만드는 거죠. 여기에서 중간에서 일하는 핵심 일을 하는 인사 또는 뭐 production, 중국의 벤더한테 옷이 다를 뿐이지 사실은 만들어 놓은 업체 똑같아. 거기서 항상 연락하는 사람, 돈 계산해주는 회계 담당, 이분들은 세 개 일 다 해요. 근데 payroll 상에서는 하나만 올라가 있어요. 나머지 두 개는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나중에 어떤 일이 있어서 소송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 회사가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은 보상을 받을 수 없느냐? 아니죠. 이 두 군데에서 받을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두 군데 일에 대해서도 사실은 특히나 같은 데에서 같이 일했다, 또는 결국은 컨트롤과 instruction이 있었다, 이 회사에 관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그러면 이분도 결국 당연히 직원이 되는 겁니다. 직원은 한 분이었지만 고용주는 세 명이었죠. 이 상황에서는. 지금 그 상황이 이 건설 현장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파견 근로업체에서는 사실 이래라 저라 하지도 않았죠. 그냥 보냈을 뿐이죠. 가서 시키는 대로 하십시오. 이게 컨트롤이라면 컨트롤이고 이게 instruction이겠죠. 하지만 건설 현장에 가면 현장에서 감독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되면 누가 봐도 캘리포니아 법상으로는 고용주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고용주가 되는 순간 나는 이 사람이 직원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직원으로 간주되는 순간 모든 게 문제가 됩니다. 첫째, 이분이 지금 떨어져서 돌아가셨죠. 크게 다쳐서도 마찬가지고 산재보험이 있어야죠. 근데 한국에는 산재보험이 이렇습니다. 일하다가 다친 걸 증명해라. 근데 뭐 건설 현장에서야 뭐 명확하죠. 뭐 일하다가 다치셨으니까. 그러면 보험 적용이 당연히 돼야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대기업 전자업체였는데 여기 여공들께서 뭐 화학약품을 다루면서 뭐 반도체, 뭐 어떤 칩을 만드나 뭐 이런 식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유해 물질이라서 보호 장비를 갖추지 않고 그냥 맨눈으로 이렇게 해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였는데 장비가 충분히 없어서 이분들이 이거에 노출됐고, 그래서 백혈병, 암 이런 거에 걸려서 크게 이제 다치신 거죠, 결국은. 근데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그랬죠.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아까 말한 일하다가 다친 거라는 걸 입증해라 라는 말은 엄청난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내가 지금 속으로 병이 난 거잖아요. 암, 백혈병인데 그게 아까 내가 만든 이름도 모르는 유해 물질 때문이었다. 이거를 보통 사람이 어떻게 입증합니까? 결국은 화학 관계된 전문가 또는 의사, 이분들이 나서서 분석을 해주고 먼저 시간이 꽤 걸리겠죠. 그리고 나서 또 확률상 100%는 아니었겠죠. 항상 이게 이거를 일으킬 확률은 얼마나 높다 뭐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걸 또 재판에 나가서 증언도 해주셔야 되고, 근데 이분들은 보통 굉장히 비쌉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통 사람이 아까 말한 그런 단순 업무를 했던 직원이 어떻게 감당합니까? 근데 이 사람이 그거를 어떻게 입증합니까? 이거는 케이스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럼 캘리포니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아까 말한 rebuttable presumption. 일단 무조건 일하다가 다친 걸로 간주하자. 백혈병? 좋아, 괜찮아. 일하다가 다친 거야. 직원이 일하다가 이렇게 다친 것 같습니다 라고 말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냥 그렇다라고 봐주는 거예요. 아니라고 주장할 거라면 왜 아닌지 아니라고 당신이 입증해라 라면서 고용주가 입증하게 만듭니다. 뭐 보통 Workers' Compensation Insurance가 있으면 보험에서 처리하는 거죠. 그러면 다치어서 치료받는 치료비가 일단 나오는 거죠. 입증이 직원이 해라. 그때까지는 치료비 못 준다 가 한국 방식이고, 캘리포니아는 아파서 일하다 다친 거야? 그러면 알았어 하면서 그냥 치료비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냥 내줍니다. 그리고 치료받으면서 지금 일을 제가 다쳐서 일을 못합니다. 그러면 항상 받던 급여의 몇 프로 이렇게 항상 주죠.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수술해야 됩니다. 수술비 나가고, 또 나중에 지금 이제는 수술을 받았어도 장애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저는 평생 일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것까지 내주죠. 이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한국은 입증하다가 몇 년이 지나가고 그 사이에 여공들 중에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러고서 3, 4년 후에 4, 5년 후에 판결이 나옵니다. 그래, 이거는 인정한다. 산재가 맞는 것 같다 라고 판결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배상액은 뭐 5천만 원, 1억 원, 2억 원, 이 미국에서 있는 그 배상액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금액이 나옵니다. 어떤 변호사가 그거를 맡아서 한국에서 그런 식의 소송을 한다면 이분은 정말 사명감으로 일하는 겁니다. 또는 나라나 어디에서 이렇게 보조를 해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미국 변호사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할만합니다. 케이스가 또 굉장히 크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큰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더 큰 차이가 또 하나 있습니다. 안전법규 위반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벨트 없이 높은 곳에서 일하다 떨어진다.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었다. 여러 번 있었다. 같은 현장에서. 계속 그런데 지금도 문제지만 앞으로도 안 고친다. 그래서 또 다른 그런 일이 또 벌어진다. 그래도 한국에서는 제가 보는 이 신문기사상으로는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근데 캘리포니아에서는 그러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일단은 어떤 사고가 없었다 할지라도 그냥 직원 중에 누가 하나가 여기는 안전 규정이 있는데 이걸 지키지 않습니다 하고 고발을 합니다.
OSHA라는 데가 있는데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산업 안전 관리하는 그런 어떤 기관인 거죠. 당장 뛰어나와서 검사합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다 체크해서 위반 사항 다 지적하고 당장 고치라고 하고 다 또 돌아와서 고쳤나 확인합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다르죠. 그리고 잘못된 사항에 대해서 벌금을 물립니다. 이것도 다르죠. 그런데 한국처럼 말도 안 되는 기본 사항을 지키지 않았다. 그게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어쩌다 보니 있었던 일이 아니라 누가 봐도 심하게 무책임하게 그냥 내비둔 거다. 사실은 그렇게 하면 돈이 들어가고 비싸지니까 돈 아끼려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되는 순간 캘리포니아에서는 케이스가 굉장히 커집니다. 민사 소송할 때 그 징벌적 보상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아까 그 여공의 케이스로 돌아왔을 때는 얼마나 많은 치료비가 들었겠습니까? 또 수술비, 치료받는 동안 못 받은 월급, 이 장애가 발생해서 앞으로 또 여생 동안 못 벌게 되는 돈 다 물어주거든요. 이게 손해배상액이 되는 겁니다. 그동안에 겪었던 고통, 이걸 다 합치고 나서 이 모든 것의 3배, 이게 징벌적 보상이거든요. 이 금액은 캘리포니아하고 또 한국과 다른 게 이거잖아요. 배심원 재판. 배심원 재판에서 이런 일이 나와서 아, 저거는 돈을 몇 푼 아끼려고 지금 딱 보니까 일부러 알면서 그런 거네. 아, 이건 systematic하고 이거는 사실 의도적이네. 거의 심하게 무책임하네. 이런 말이 나오는 순간 우리가 흔히 말하잖아요. 법 감정. 우리가 신문을 보면서 느꼈을 때 그런 감정, 이거를 이 안에 넣어서 판결을 할 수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아파서 내가 pain and suffering이라고 하거든요. 아파서 보상 받아야겠습니다. 얼마입니까? 아무 정답이 없어요. 하루에 100불입니까? 하루에 10,000불입니까? 그런 데서 배심원의 힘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가지고 3배. 이거는 엄청난 파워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상대방이 작은 업체라서 돈이 없어요. 그러면 징벌적 보상 금액도 그 안에서 제한당하는데 대기업입니다. 여기는 뭐 수백조, 수천조의 돈이 있는 대기업입니다. 그런데 뭐 100억, 200억 때릴 수도 있는 겁니다. 심하면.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큰 회사일수록 담배, 제약, 자동차, billion dollar 케이스가 쉽게 나오는 겁니다. 밀리언 달러의 문제가 아닌 거죠. 근데 한국은 5천만 원, 1억, 2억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3년, 4년 싸워놓고 대법원까지 갔다 왔는데 미국에 있는 변호사들은 특히나 여러 명 다쳤다. 아까 말한 그 여공들 여러 명 다쳤다. 그러면은 클래스 액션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클래스 액션이 무서운 게 클래스 액션 변호사들은요, 이 사람들은 그 다치신 직원들한테 가서 뭐 돈 주세요, 제가 변호사비가 얼마예요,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고용주한테 받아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회사들, 우리가 흔히 보는 작은 비즈니스, 뭐 식당, 뭐 이런 사장님들도 항상 이 노동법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애플, 구글 이런 큰 회사들도 항상 직원들 관리 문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조심하고 노력해서 법을 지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렇습니다. 내가 저거를 안전을 다 지키려고 하다 보면 일단 공사가 느려져. 내가 이걸 빨리 끝내고 다음 프로젝트 가서 이만큼 벌 수 있는데. 그리고 이걸 지키다 보면 비용이 늘어나. 그러면 이거를 이 사람이 혹시나 다쳐서 또는 죽어서 내가 보상을 하더라도 그거에 비하면 이 돈이 훨씬 커. 이 계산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그러면 아, 이게 차라리 낫네. 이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게 되니까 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괜찮으니까 계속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다가 크게 얻어맞아서 아, 다시는 할 수는 없겠다. 이러면 차라리 괜찮은데 실제로 계산한 대로 역시 안전 규정을 좀 무시하고 빨리빨리 가는 게 맞아. 한두 명 좀 이렇게 사고 날지언정 괜찮은 것 같아. 이런 계산을 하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의 계산을 캘리포니아에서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 하나의 심각한 차이, 결정적인 차이는 형사처벌입니다. 한국에서는 형사처벌 뭐 어쩌다 보니 사고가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겠습니다. 실제로 나중에 다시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때는 집행유예입니다. 6개월, 1년. 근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1급 살인, 2급 살인, 3급 뭐 이런 게 있거든요. 3급은 3급이란 걸 보통 manslaughter라고 하는데 1급 살인은 뭐 이겁니다. 한 사람, 어떤 특정 사람을 내가 죽여야겠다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걸 준비하는 행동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premeditation이라고 하는데 실행에 옮겨서 그 사람을 죽입니다. 이게 1급 살인입니다. 2급 살인은 뭐냐? 내가 딱히 누굴 죽여야 되겠다는 생각은 없어요. 근데 생명을 너무나 죽든지 말든지 거의 이런 식으로 심하게 무책임하게 장기간 동안, 순간적인 것도 아닙니다. 이 유명한 판례는 이거였습니다. 이렇게 나이트클럽 같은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는 곳인데 입구는 좁습니다. 근데 하나하나 들어가서 100명, 200명 있어요. 근데 당연히 안전 규정상 비상구가 있어야죠. 화재가 나면 입구 하나로는 다 못 나갑니다, 순간. 그러니까 이 사람도 죽어요. 그걸 뻔히 알아요. 그런데 사장이 비상구를 열어놓으면 자꾸 손님들이 도망가요. 돈 안 내고. 또는 여기서 지금 뭐 훔쳐가요. 그래서 뭐 아니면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그 뒷문으로 들어와요. 이래저래 골치 아파. 그러니까 잠궈버려 한 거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소방 fire department에서 소방당국에서 와서 지적하고 고쳐라 했는데 그래도 무시하고 내비도 계속 잠궈둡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진짜 화재가 일어나는 거죠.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때 적용된 게 2급 살인, 유죄 이렇게 되는 거죠. 2급 살인이면 1급 살인에 준하는 굉장히 큰 심각한 중범죄로 간주되는 겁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실 현장 감독님이 아, 나는 이런 사고가 오늘은 크게 안 났지만 다행히 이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고를 올렸는데 사장님이 무시했어요. 뭐 이러저러 돈 계산 해보니까 차라리 위험을 감수하는 게 낫겠네. 이런 판단을 내렸어요. 이런 결정적인 서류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이 체인에 계시는 보고 체계 안에 있는 관계된 책임자들은 다 같이 형사처벌까지 받는 겁니다. 또 이분들에 대해서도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겁니다. 징벌적 보상, 그죠? 이거는 뭐 5천만 원, 1억, 2억이 아니거든요. 수십만 불, 수백만 불, 클래스 액션 되면 billion 달러까지 가는 겁니다. Billion 달러면 1 billion은 1조 원이죠. 엄청나게 큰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또한 관계된 사람들, 아까 말했던 앉아서 고민했던 사장님, 내가 2급 살인으로 처벌받을 수도 있어. 이런 상황이면 그쪽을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법을 지키는 게 훨씬 싸고 훨씬 안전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서 한 번 걸리면, 한 번만 제대로 걸리면 소송도 3년 4년 해야 되고 엄청나게 타격을 입는다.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 이런 메시지가 가는 거거든요. 큰 차이는 어디서 오느냐? 아까 말씀드린 딱 그겁니다. 복수 고용주란 개념이 있어서, 또 사람이 다쳤을 때 아까 말한 전자업체 여공의 경우 이 사람이 무조건 일하다가 다친 걸로 일단 먼저 간주한다. 그거에 대한 입증 책임은 회사 아니라고 입증할 책임은 회사에 있다. 말 한두 마디입니다. 이게 있을 때, 그리고 징벌적 보상한다. 이런 것들이 있는 상태와 없는 상태의 차이. 그게 한국과 캘리포니아인 겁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는 그런 건설 현장에서 그렇게 사람이 막 뚝뚝 떨어져서 죽는데 올해도 많이 죽었고 작년에도 많이 죽었고 내년에도 많이 죽을 예정이다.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다른 이슈를 다룰 때에도 가끔 이런 얘기를 할 텐데, 법이 사람들의 인생, 일자리에 나갔을 때 어떤 취급을 받느냐, 그리고 이분들이 다쳤을 때 보상을 어떤 방식으로 받느냐, 그리고 이거를 어떤 식으로 사장님 입장에서 경영해야 하느냐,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 업계가, 그죠? 전자업계가, 건설업계가, 또는 택시, 우버 이쪽의 업계가 어떤 식으로 운영되느냐라는 거는 말 한두 마디, 법조항에 있는 이것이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법이 굉장히 많은 순간 세상을 바꾸고 법이 사람들의 인생을 바꿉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